여러분 안녕하세요. 42페이지 문법 설명 영상입니다. 42페이지에서는 두 가지 문법 사항이 있어요. 16번째 줄에는 help와 관련된 동사의 형식, 어떤 형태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19번째 줄에는 분사 구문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보다는 가장 기초적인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수업 시간에 임하고 또 시험, 중간고사를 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에 제가 초점을 맞춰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째 줄입니다. 유두국수 helps people endure hot summer days. 유두국수는 사람들이 뜨거운 여름날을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help라고 하는 동사 있고요. people 목적어, endure이라고 하는 목적 보어가 있어요. 자, 그 목적 보어의 역할이 뭐냐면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그러면 help 목적어 목적 보어가 있을 때, 이러한 구조를 가질 때 목적 보어에는 이 세 가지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동사 원형, to 부정사, 과거 분사, PP형, 그쵸? 과거 분사. 원래 여기 정확하게 얘기하면 원형 부정사예요. 그런데 원형 부정사든 동사 원형이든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명할 때 그냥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 보어로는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눠주시면 좋아요. 자, 동사 원형과 to부정사는 생긴 건 다르지만 얘네 두 가지는 의미도 같고 그 다음에 쓰임도 같습니다. 쓰임이 뭐냐면 능동으로 쓰여요. 능동. 그 다음에 PP는요, 능동의 반대가 뭐라 그랬죠? 그렇죠. 수동이죠. 수동. 수동으로 쓰인다. 그럼 능동과 수동을 구별해주는 주체가 무엇인가? 맞죠? 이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목적어가 자기의 힘으로 하면은 능동이고요. 자기 힘이 아닌 외부의 힘에 의해서 되어지는 건 수동이에요. 자, 이거 우리가 어떤 개념에서 배웠죠? 능동태, 수동태 개념에서 배웠습니다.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목적어가 하면은 능동이고요. 되면 수동이다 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사람들이 견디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사람들이 견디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힘의 방향이 있죠. 능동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endure이라고 하는 게 나왔다는 거죠. 여기서 endured라고 하는 PP 형태가 나오면 틀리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는 능동의 개념이고 의미가 같다고 하는데 선생님, 그럼 여기에 to endure 안 됩니까?
왜 안 돼요? 당연히 되죠. 그쵸? 그래서 to endure이나 endure 둘 다 능동 형태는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한 가지 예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정확하게 어떤 그 목적 보어가 와야 되는지 기억을 하고 또 공부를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지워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지우고 나서 자, 예시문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도와주었습니다. 그녀가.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뭘 도와주었을까요? 그녀의 테이블. 자, 그럼 여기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 거냐면 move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나는 그녀가 그녀의 식탁 옮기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라는 뜻인데, 자, 그럼 여기에서는 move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하려면 나올 수 있는 건 세 가지라고 했죠. 동사 원형 move 맞죠? 그 다음에 to move 맞습니까? 그 다음에 moved. 이 이외에 세 개 이외의 것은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누라고 얘기했습니다. 얘네 두 개는 뭐? 능동이에요. 그렇죠? 얘는 뭐? 수동이에요. 자, 그러면 그녀가 그녀의 식탁을 옮기는 건지 옮겨지는 건지만 보면 되겠죠? 자, 그녀가 그녀의 식탁을 옮깁니까? 옮겨집니까? 당연히 옮기는 거죠. 능동이잖아요. 능동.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move 아니면 to move 둘 중에 하나를 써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moved는 문법상은 가능하겠지만 여기에서 의미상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빨리 한번 지워보고요. 똑같은 단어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the table로 하겠습니다. The table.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똑같이 move로 할게요. 어떤 게 들어가야 될까? Next to mine. 나는 그 식탁을 내 것 옆으로 옮겨지도록 도왔습니다. 뜻인데 지금 해석에서 이미 다 나왔어요. 정답이요. 아까도 말했습니다. help 다음에 여기서는 the table이라고 하는 게 목적어예요. 자, 그 다음 목적 보어로 쓰이는 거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move, to move, moved. 자, 이거 두 개 능동, 이거 수동. 됐죠? 자, 그러면 나는 그 식탁이 옮겨지는 거예요? 옮기는 거예요? 식탁은 옮겨지는 거겠죠. 그러면 수동이죠. Moved next to mine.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이거는 여기서는 나올 수 없다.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우리가 그 Yes I Can에서 한번 점검하는 문제 풀어보면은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고요. 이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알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자, 그럼 두 번째 42페이지 19번째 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odles over the field hoping that crops would blah blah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는 국수가 국수 아니 국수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곡식이요. 곡식이 국수 가락처럼 잘 자랄 수 있도록 바라면서 그 밭에다가 국수 가락을 뿌렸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되는 건데 이 부분 ing로 바꾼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뭐 동시동작, 연속동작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분사 구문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구성되는지에 대해서만 설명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것은요. 분사라고 하는 게 뭐냐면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보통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가 오고요. 과거 분사는 뭐 ed가 붙는 형태가 많이 오겠죠. 이런 분사로 시작하는 게 분사 구문이에요. <coughs> 자, 그러면 분사 구문은 언제 쓰느냐? 자, 문장에서 보면요. 종속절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종속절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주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절이라고 하는 건 뭐라 그랬죠? 문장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쵸? 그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줄 때는요, 여기에 있는 컴마 하나로는 절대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요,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접속사예요. 접속사. 이 접속사가 있는 녀석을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접속사가 필요 없고 그냥 독립된 형태로 있는 게 주절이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분사 구문 만들 때는요, 종속절과 주절 두 개가 있는데 컴마로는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접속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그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는 절이 종속절, 접속사가 없는 절이 주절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럼 또 여기서 분사구문 시작하기 전에 이 주절의 역할은 뭘까요? 주절은요, 주인이 되는 절이기 때문에 얘가 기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체육 시간에 기준 하면 그 기준인 사람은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예, 당연히 안 움직이죠. 주절도 기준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 변화하는 이 종속절에 대해서 기준이 될 뿐 전혀 변하지 않고요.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종속절이 변한다. 뭐로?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됐습니까? 그럼 여기까지 잠깐만 정리. 자, 절이 두 개 있을 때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는 절이 종속절이다. 맞죠? 그럼 종속절이 분사 구문 형태로 변한다. 주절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참고만 할 뿐 절대 변화하지 않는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쭉 지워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자, 그러면 분사 구문을 만드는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자, 분사 구문 순서 만드는 순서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 접속사를 지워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좀 더 말씀드리면 접속사는 반드시 생략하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생략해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의미를 분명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기도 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분사 구문에서는요, 접속사를 생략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접속사가 생략 안 됐다고 해서 그게 틀린 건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어쨌든 접속사 생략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주어를 생략해야 돼요. 주어 생략. 자, 주어 생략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는 조건이 있어요. 단, 뒤에 있는 주절이 있었죠? 그 주절의 주어와 같았을 때에만 생략합니다. 주절의 주어와 같았을 때에만 생략한다. 그러면 다르면요? 생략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연습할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남아있는 동사 있죠? 그 동사의 원형이 있을 겁니다. 그 동사의 원형에다가 뭘만 붙이시면 되냐면 ing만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게 단데요. 이거를 여러분들 무조건 순서대로 하셔야 됩니다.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이걸 여러분들이 뭐 세 개 무조건 하면 된다고 해서 뭐 2번 먼저 하고 3번 나중에 하고 1번을 제일 나중에 하고 뭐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1번, 2번, 3번 꼭 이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분사 구문을 여기다 이렇게 적어 놓은 상태에서 우리 예시문을 한 두 가지 정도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분사 구문에 대해서 이해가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여기다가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When I 뭐 arrived at home.
He ran away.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볼까요? 자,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그 사람은 도망갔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도둑이었을 수도 있고, 뭐, 어쨌든 나를 피하는 사람일 텐데, 어쨌든 이 문장에서 보면 여러분들 첫 번째 해야 될 거, 종속절과 주절을 구별하라고 그랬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 컴마를 일단 나왔으니까, 컴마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when, 접속사죠? 접속사 어떻게 찾나요? 한번 보세요. 여기 주어죠. 여기 동사입니다. 맞죠? 여기 he 주어죠. 그 다음에 여기 ran away 이게 동사입니다. 그러면 주어와 동사만 있고 여기는 주어와 동사 이외에도 이 앞에 뭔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아까 얘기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문장과 문장이 있을 때 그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접속사라고 했는데 그 접속사를 포함한 게 종속절이고 그 종속절이 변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밝혀냈어요? 이 when부터 at home까지가 종속절이죠. 그 뒤에가 주절이 될 테니까 이 주절은 기준이 되므로 변화하지 않고 오로지 참고만 할 사항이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접속사 생략. 자, when 생략하겠습니다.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주어 생략. 주어를 생략하려고 보니까 뒤에 있는 주절과 한번 비교를 해보라고 했어요. I와 he 같은 사람이에요? 같은 주어예요? 아니죠. 그렇습니다. 아니기 때문에 여기 생략할 수 있나요? 아니죠. 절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I 그대로 써준다고요. 그 다음에 arrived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원형이 뭐예요? arrive죠. 여기 동사의 원형이 ing 플러스 ing. 그 다음에 뒤에는 at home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컴마 찍고 뒤에도 he ran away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뒤에는 변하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갖다가 제대로 쓰면 뭐가 돼요? e로 끝났으니까 arriving 이렇게 써면 되겠죠. 그래서 I arriving at home, he ran away 이렇게 쓰면 된다는 겁니다. 왜 이해가 되시나요? 좀 어려운 것부터 먼저 해봤어요. 그렇죠? 자, 여기 이해가 되시나요? 한번 잘 보시고요. 모르시겠으면 다시 한번 돌려서 보세요. 그러면 이걸 지우겠습니다. 한 개만 더 예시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Yes I Can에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뭐 할까요? 뭐 if you turn to the left, 만약 당신이 왼쪽으로 돌면 you can't miss it 이렇게 딱 됐네요. 자, 보면 여기도 컴마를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자르면 주어 동사 나오고요. 주어 동사 나오는데 여기 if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여기가 종속절, 저기가 주절. 주절은 기준, 종속절이 변한다. 됐죠? 시작하겠습니다. 접속사 생략. 맞죠? 그 다음에 you. 주어를 이제 지우려고 하는데 뒤에 있는 주어와 비교를 해봐서 같으면 지운다. 다르면? 그렇죠. 그냥 지우지 못하고 그냥 놓는다. 자, 여기는 you와 you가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 you 지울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동사 원형. 남아있는 이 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에다가 ing 붙이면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는 정답 어떻게 됩니까? turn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에 ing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turning to the left. 뒤에는 그냥 you can miss it. 만약 네가 왼쪽으로 돌면 너는 그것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땠나요? 가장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알고 싶은 친구들은요, 제가 학습자료 잘 정리해 놓았으니까 여러분들 그 학습자료 보시면서 공부해 주시고 또 혹시라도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와서 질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